자, 가봅시다. 22번. 이게 있잖아. 내 문제를 풀다가 느꼈는데 쉽다면 되게 쉽고 어렵다면 또 어려울 수 있는 글이었거든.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딱 그 부분 나오면 얘기를 해볼게. 자, many hosts on cable food show. 자, 호스트 하면은 글쎄 우리도 쇼 호스트라고 많이 얘기하잖아. 홈쇼핑 같은 거 진행할 때 그 진행하는 사람들 호스트라 그러잖아. 그거 생각하면 돼. 그래서 케이블 푸드쇼에서의 많은 호스트들은 wear 입다라고 하지 말고 이어폰 착용한다라고 하자. 뭐 하는 동안에? 테이핑, 녹화하는 동안에. 녹화. 좀 생소하지? 테이핑, 녹화. 테이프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우선은 제시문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내용적으로 전환시키는 기능을 하는 것 같지도 않아. 아, 이러면은 논거가 없구나. 지문에서 찾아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겠지. 가봅시다. 자, 놀랍지도 않아. 놀랍지도 않게 푸드 엔터테인먼트 미디어들은 뭐 음악 방송이 아니다. 뭐 음식 방송, 뭐 요리 방송 이런 거 생각해봐. 요리 방송들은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 자체의 숨겨진 노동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노동이 뭐 하기 위한 노동이냐? Create the visual spectacle on the page or on the screen. 스크린에서, 그러니까 뭐 모니터에서 아니면 뭐 페이지, 책 위에서 시각적인 스펙타클, 시각적으로 화려한 것들을 만들기 위해 숨겨진 노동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게 당연한 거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지? 그러니까 뭐 요리 방송 같은 거 하면은 그 되게 예쁘게 완성된 요리를 보여주기 위해서 뒤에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겠냐. 약간 그런 개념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consider the invisible labor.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노동을 한번 생각해 보자. 뭐에 관련되어 있는 putting a show together. 자, put together. 구성하다로 해석하면 되는데 밑에 단어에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구성하다라고 해석을 할 건데 쇼를 구성하기 위해서 쇼를 구성하는 데 관련되어 있는 눈에 안 보이는 노동을 한번 생각해 보자. On a cable food channel에서. 자, the channel employs two people. 두 명의 사람들을 고용할 거야. 근데 여기서 이게 두 명의 사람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아니면 두 종류의 사람들일 수도 있어. 정말 두 명이 아닐 수도 있고 두 종류의 사람일 수도 있거든. 근데 그건 지금 알 수가 없는 것 같아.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cover up the brand name label. 그 브랜드 로고를 가려버리는 거야. 또는 제품에서 미안, 잠깐만. 제품에 있는 브랜드 라벨을 가리는 거야. 어떤 제품? 방송에서 사용되는. air, 방송이라고 해석합니다. 방송에서 사용되는 제품에서 브랜드 라벨을 가려버리는 일이야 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그 우리가 어법 문제로 나왔을 때 whose를 되게 많이 틀려. 통계적으로 학생들이 많이 틀리거든. 이거 눈으로 한번 딱 찍고 가자. 자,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의 하는 일이 가리는 거야. 의 해석했지? 이거 나왔을 때 틀리지 말자. 안 어려운데 틀려. 알겠지? 자, 15 to 20 people. 뭐 15명에서 20명 정도의 사람들은 do behind the scenes work. 뭐라 그럴까? 그 씬 뒤에서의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화면 뒤에서, 화면 밖에서의 일을 합니다. For a basic cooking show를 위해서, 기본적인 요리 쇼를 위해서 네트워크에서. Culinary producer, culinary하고 이제 요리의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요리 생산자, 아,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들은 책임을 집니다. 그 에피소드에 있는 모든 디테일에 대해서 책임을 집니다. 계획을 해. 모든 것들을 다 계획을 해. 뭐에서 뭐까지 하는 식으로 아마 갈 것 같지? From swap foods the examples of a recipe at different stage of completion that are shown on air. 그치, to 나왔다. From A to B. To what ingredients need to be in the cupboard and refrigerator. 됐다. 그래서 from A to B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문장의 덩어리가 너무 크니까 조금만 천천히 가볼게. 자, 해볼게. 자, 얘네들은 요리 프로듀서들은 뭐 요리사일 수도 있고 정말 요리 프로듀서라고 해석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얘네들은 그 에피소드의 모든 디테일을 다 책임지는 애들이야. 그래서 어법적으로는 분사구문이야. 계획을 하면서 모든 것들을 다 계획을 하면서 근데 뭐에서부터 시작해서 뭐에 이르기까지 다 책임을 진다라고 이제 뒤에서 설명을 할 거거든. 자, 뭐부터 시작을 해서 swap out부터 시작을 해서 swap out 밑에 있지. 교체물이라고 써있지. 교체물. 교체물부터 시작을 해서 자, 교체물이 뭔데? Examples of a recipe. 그 레시피의 예시가 되는 거야. 각각 서로 다른 단계에서, 그 완성의 서로 다른 단계에서 TV에서 보여지는, 방송에서 보여지는, 상상되지. 요리를 하다 보면 뭐 예를 들면 어디까지 하면은 이런 모양이야. 어디까지 하면 이런 모양이야. 중간중간 보여주잖아. 그거 말하는 거지.
기억나는 게 그 요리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뭐 15분 동안 오븐에 넣었다가 꺼내면은 이렇게 됩니다 하고 이제 새로운 거 갖고 오잖아. 딱 그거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어떤 재료가 cupboard에 있어야 하는가, 그리고 냉장고에 있어야 하는가. 그러니까 이제 요리를 하기 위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는 거지. 뭐 냉장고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 딱 여기까지 준비하면 뭐가 되고, 이런 이런 단계별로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 챙기는 사람들이래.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호스트, 뭐 그 여러 사람들 중에 하나겠지, 호스트는. 이렇게 그 TV 프로그램을 위해서 고생하는 사람들 중 하나가 호스트일 거야. 근데 아직은 호스트가 나올 차례는 아닌 것 같아. 다음 거. They are given instructions. 그들은 지시를 받는다. Such as, 예를 들어서 where to put their hand, 손을 어디다 놔야 하는가와 같은 지시를 받는다. So as not to cover up a key ingredient. 핵심적인 재료를 가리지 않기 위해서. 핵심적인 재료를 가리지 않기 위해서 손을 어디다가 놔야 되냐와 같은 지시를 받습니다. They, 그들이. 그러면은 이 그들이라고 하는 요 사람이 앞에 문장에 있는 프로듀서일까? 이거 아닌 것 같거든. 프로듀서 말 그대로 PD님이거든. 내가 볼 땐 지금 맥락상 봤을 때. 근데 PD님이 손을 어디다 놔서 재료 가리면 안 돼요 라는 지시를 PD님이 받진 않을 거야. 아까 내가 이거 요리사라고 알려줬던 것 같은데 요리사라고 하지 말고 정말 PD라고 생각하자. 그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해석일 것 같거든. 자, 그래서 이게 앞에 나오는 PD하고 연결이 안 돼. 그래서 여기가 정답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보면 호스트가 이렇게 됩니다. 호스트가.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호스트들은 손 여기다 놓으면 안 돼요 라는 지시를 받잖아. 이게 맞는 거지. 그러니까 정답은 3번이다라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해석할 때 조금 디테일한 부분 얘기를 해보면 so as to라는 표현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야. So as to. 이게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럼 이제 반대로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부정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가 not을 집어넣었어. 그래서 않기 위해서가 된 거야. 자, 그래서 지금 호스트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그들은 cooking and watching for instruction. 그들은 요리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지시를 보기도 합니다. 지시를 주는 걸 보기도 합니다. From the studio director로부터 오는 지시를 보기도 합니다. 뭐에 대해서? 어떤 카메라를 내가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호스트 얘기지. 호스트는 이제 어떤 카메라를 봐야 되냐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되지.
자, even shows that are presented as casual conversation between friends. 자, 친구들 사이에서의 되게 격식 없는 대화처럼 보여지는 심지어 그런 쇼들조차도 되게 격식 없는 캐주얼한 쇼인 줄 알았더니 이것조차도 나타내고 있다. 시청자들에게 뭐를? 신중하게 구성된 경험을 시청자들에게 나타내어 주고 있는 거다. 해서 구문을 굳이 확인하고 싶으면 present A with B의 형태거든. A에게 B를 제시해 준다 정도의 뜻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글 내용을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사실 보면 별거 없는 TV쇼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 뒤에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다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시청자들한테 뭘 보여주는 거냐를 빈칸 추론으로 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시청자들한테 뭐 보여주는 거야? 신중하게 구성된 경험을 보여주는 거지. 신중하게 구성된 거지. 신중하게 구성된 거. 그러니까 이런 부분 빈칸 추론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아까 내가 하다가 좀 실수를 했던 것 같은 게 이거 요리사로 해석하지 말자. PD님이라고 해석하자. 그 프로그램 만드는 PD로 해석을 할게. 됐습니다. 다음 질문. 다음 질문으로 가보자.